안녕하세요. 임성란의 퍼스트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건물은 평택 서정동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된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는 건물로 평택 서정리역과는 일 킬로미터 거리이며 고덕 신도시 초입에 위치하는 건물로 고덕 신도시와는 사백 미터, 평택 브레인시티와는 이 킬로미터, 평택 가재지구와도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 지도를 보시면 세 곳의 신도시가 본 건물을 에워싸고 있는 형국으로 본 건물 주변으로는 향후 개발이 예상되어 미래가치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. 또한 본 건물 반경 오백 미터에는 약 칠천사백구십구 세대의 주거 인구가 있는 곳으로 소비층이 활발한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연령대가 골고루 분포되어 있어 매달 매달 예상 매출이 상승하는 곳이 되겠습니다. 본 건물은 대지면적 오백육십팔 점 오 제곱미터, 건축면적 삼백삼십구 점 삼오 제곱미터, 연면적은 천백삼십삼 제곱미터의 건물로 이천십팔 년 사월식의 준신축 건물이며 일 층은 총 일곱 개의 호실로 핸드폰 대리점을 비롯 프랜차이즈 업종들이 입점한 상태이며 이 층은 필라테스에서 전체 호실을 사용 중에 있고 삼 층은 치과에서 전체를 사용 중이며 사 층은 현재 공실로 병원이나 피티샵과 같은 업종으로 임차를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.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본 건물 주변으로는 향후 개발이 예정되어 있어 지가 상승이 예상되는 곳으로 본 건물에 대한 자세한 상담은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전문 상담 이어가겠습니다. 또한 건물을 매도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매매가 가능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